네. 화이팅! 집중하자, 집중하자.
가야 돼.
해!
자, 무조건. 여기 내가 여기.
오.
도영아 빨리.
아, 안 괜찮은 것 같아. 야, 한 명, 한 명, 한 명. 왼쪽이요, 왼쪽이요. 아, 그치. 야, 근데 마지막까지 또 찔렸다.
헤헤헤.
올라. 가운데.
아, 참, 오.
와, 나이스.
아니, 손으로 안 막아.
저거 어떻게 저렇게 막아, 씨.
아니, 손으로 막는 게 더 쉽겠다.
발로 뒤로 넘겼어.
오른쪽, 영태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살았다.
까비.
수비고, 수비고.
사람, 사람, 사람. 민영아 뒤에 봐. 민영아 뒤에 봐야 돼.
언제야? 끝나고 들어갈 거야?
나 못 먹어.
왜? 집 앞에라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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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가야 돼, 가야 돼.
야, 먹자. 어디 가는데?
지우야, 가운데. 한번 갔어야 돼. 한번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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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한번 봐줘. 가운데 한번 봐줘.
어?
너 먹을 거야? 뒤에, 뒤에, 뒤에. 영태 뒤에.
쌓였다.
아니, 오른쪽 뒤에 있다.
나 뒤집어. 너는
오.
오.
드려, 드려, 드려.
시원하게 해줄게.
몇 시 경기야?
어씨.
어우, 시원해.
나한테 얼마?
창수 잘 지킨다고.
그래, 쟤 딱 봐봐. 쟤가 맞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 창수! 왜 이렇게 잘해?
쟤 저 다리가 맞다니까.
피부가 맞네, 쟤.
저 새끼 살 빠지고 이제 키퍼 안 돼.
팔로 막았네 개새끼야 새끼.
장수님 미안. <laughs> 장수님 미안.
H 화이팅!
다 녹화됐다 수고.
<laughs>
봐봐.
야, 내려 내려 얘들아 내려.
아, 용태야 그럼 안 돼.
야, 용태야!
집중하자, 집중하자.
와.
뺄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고.
까비. 사이. 사이 패스, 사이 패스. 사이. 야야야야야. 와. 야! 오, 씨, 깜짝이야. 오야.
슬라이딩 하지.
배가 너무.
야, 우리 공격 포인트야, 야, 씨.
나이스!
나이스 민호.
장아파. 안 봐, 겨울이었으면 안 아팠어 내가.
얘들아 교체해 우리도. 오케이.
겨울이었으면 안 아팠어. 아, 형 뛰어 일단 뛰어. 힘들면 바꿔, 힘들면.
용태야.
형 뒤에, 형 뒤에. 희수야 가줘야 돼, 희수 가줘야 돼.
반대도 있다. 마무리해, 마무리해.
해.
들어 올렸어. 쏘리. 유자 수비 한 번만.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아, 미안해 이수야. 운동.
현동 왼쪽, 현동 왼쪽, 현동 왼쪽.
나이스.
아니. 나 오른쪽, 오른쪽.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얘기해, 계속 얘기해. 희수야 너 가줘야 돼, 왼쪽.
야, 교체하면 나와.
야, 힘들어 바꿔도 된다.
조용아 뒤에.
나왔어?
너 열시 안 뛰어서 그래.
너 얼굴
달려, 질려, 질러 한 명.
됐다.
됐다.
됐다. 트래핑 좋아.
Nice, nice.
안 되면 한 명 그냥 뛰어.
아, 오케이, 앞에 봐.
조용아 천천히 들어가. 햇빛 때문에 안 보여.
줘도 돼. 영수 지금 인형만 바뀌었어. 인형만 바뀌었어. 성아 용역 따라야 돼.
하나 뒤에 돈다. 뒤에 돈다.
네.
아, 예.
형 뒤에, 형 뒤에, 형 뒤에, 형 뒤에.
나이스, 나이스. 커버 좋아, 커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덥다.
아니야. 너가 많이 뛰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아닌데
그렇지 않아. 오른쪽 봐야 돼. 민혁 5번 있다. 형 뒤에, 형 뒤에. 현동 뒤, 현동 뒤, 현동 뒤.
나이스, 나이스. 반대. 나이스. 아.
미안, 미안.
내연 일단 성훈이 부탁 갈게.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 잘 떴다.
하나 올려도 돼. 하나 올려도 돼. 가.
천천히 할 거야.
믿고 줘, 믿고 줘, 믿고 줘.
왼쪽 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나이스. 됐다. 오. 피스 가운데. Nice nice.
Nice nice.
여기 킥 좋은데?
여기. 민영이가. 됐다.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가주자 가주자. 나이스. 물고 가.
아이고.
뒤로. 뒤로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민혁이 한 번 더. 나이스.
아이고,
백코트 백코트. 야, 3대2야. 우리가 더 많아. Nice nice nice.
나이스 장훈.
응.
미안 미안 미안.
좀만 집중하자.
야, 움직여줘야 돼. 힘들어도 해줘.
Nice nice nice.
됐어.
Nice. 우리 많아 공격.
하셔도 되겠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후진아 가져야 돼. 와. 씨. 야 5분 5분. 야 5분 5분.
3분인가? 앞에? 바로 가운데. 아이고.
가주자 가주자. Nice nice.
야, 밀어, 밀어.
반대.
괜찮, 괜찮.
한번 끄자 한번 끄자.
돌아, 돌아. 한번 끊자, 한번 끊자.
잠깐만, 한번 끄자.
어.